충청도에 위치한 홍성교회. 이른 아침부터 교회가 분주합니다. 긴장된 표정으로 열심히 종이를 보는 사람들. 무슨 중요한 시험이라도 보는 것일까요? 사실 오늘은 홍성교회 교인들이 오랜 시간 한마음으로 준비한 골든벨을 울리는 날입니다.
자, 박판을 들어주세요. 정답입니다.
성경통신학교 도전 골든벨은 전교인이 통신 과목을 함께 공부한 후 도전하는 서바이벌 퀴즈 프로그램입니다.
도전 골든벨!
전도를 하는데 부족한 성경 지식을 즐거운 마음으로 채울 수 있도록 성경통신학교에서 마련한 고마운 시간.
네, 기름 부음 받은 왕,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인데, 마태복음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최선을 다해 문제를 풀어봅니다.
정답은 동방박사입니다. 정답은 터툴리안입니다.
예, 터툴리안.
화염검과 구름입니다.
이걸 준비하면서 아, 정말 내가 얼마나 그동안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허락하신 구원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을 했는가, 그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 성경을 많이 정말 연구함으로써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도만이 살 길이다. 성경통신학교 도전 골든벨. 전도를 위한 아름다운 도전입니다.
성경통신학교 도전 골든벨은 전교인이 통신 과목을 함께 공부한 후 도전하는 서바이벌 퀴즈 프로그램으로 단 한 분이라도 마지막 40번 골든벨 문제를 마치실 경우 교회 이름과 함께 골든벨을 울리신 분의 이름이 명예의 전당에 등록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교회 행사가 아니라 선교를 위하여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준비하여 세 천사의 기별을 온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것은 어느 특정인만이 아니라 전교인이 세상을 향하여 말씀을 들고 나갈 때 늦은 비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말씀과 소책자를 통하여 빛을 확산시키도록 하라고 화잇 선지자는 문서선교 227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통신학교 도전 골든벨은 누가 참여하는 것일까요? 성경통신학교의 교재 중 전도를 위하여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교재는 말씀향기, 다니엘서, 요한계시록 연구가 있습니다. 이 과목들 중에서 교회가 한 과목을 선택하여 전교인이 함께 공부를 하고 수료를 한 다음 도전 골든벨에 참여하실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몇 문제가 출제될까요? 문제는 총 40문제가 출제됩니다. 1번에서 10번까지는 별 하나 정도로 가장 기초적인 문제가 출제되며 11번에서 20번까지는 별 2개 정도의 초급 문제, 21번에서 30번까지는 별 3개의 중급 문제, 31번에서 39번까지는 별 4개의 고급 문제가 출제되며 마지막 40번 문제를 마치실 경우 골든벨을 울리게 되는 것입니다. 골든벨을 진행하는 총 시간은 어느 정도나 소요될까요? 총 소요 시간은 교회가 준비된 경우에 따라 약간의 격차가 있기는 하지만 2시간에서 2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골든벨을 울리면 어떤 상품과 혜택이 있나요? 골든벨을 울리신 개인에게 드리는 상품은 삼육서울병원에서 120만 원 상당의 종합건강검진권, 삼육대학에서 백화점 상품권 30만 원, 에덴요양병원에서 백화점 상품권 20만 원, 삼육김에서 백화점 상품권 10만 원, 삼육여행사에서 제주도 왕복 항공권, SD 삼육어학원에서 어린이 영어 공부용 펜조이 세트, 만나누리에서 열대과일을 드립니다. 골든벨을 울린 교회에 드리는 상품은 삼육치과병원에서 고급 칫솔 살균기 20세트, 삼육식품에서 삼육두유 50박스, 시조사에서 전단지 50만원 인세권을 드립니다.
이걸 외워보니까요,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도 이게 태도가 다릅니다. 이게 이제 보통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는 성경 말씀에 집중해서 아, 이게 무슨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멈추는데 끝까지 듣게 돼요. 몇 장 몇 절까지. 그리고 이게 성경 말씀에 이렇게 설교 말씀에 집중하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설교 말씀 중에 나오는 성경절이 말씀이 쭉 나오는데, 아, 내가 이거 몇 장 몇 절이야, 이거 알면 그게 또 얼마나 또 기쁘지. 그래서 설교 말씀이 조금 더 훨씬 더 이렇게 좀 확 다가오는 그런 경험을. 저도 이제 이거 준비를 해보니까 저는 한 5달 정도 됐는데요. 병원 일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하게 돼요. 뭐 인터넷, 신문, 뉴스 보는 거 뭐 완전히 안 하게 되고요. 저희 집 전기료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TV를 안 보고 컴퓨터를 안 켜니까 전기료가 절반으로 줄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 좋아하더라고요. 이거를 진짜 공부하면서 아, 이렇게 살면 진짜 죄 지을 시간이 없겠다. 진짜 죄 지을 시간이 줄어들겠다. 이런 생각도 좀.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진짜 한 25년 전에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보고 처음이었습니다.
네. 네.
쉬는 날은 새벽에 일찍 도서관 가서 밤 10시, 11시 돼서 별을 보고 이렇게 집에 오는 새로운 경험을 20여 년 만에 이제 하게 됐는데, 이런 경험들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시편 119편 103절에 성경 말씀이 정말 꿀보다 더 달다.
네.
사실 제가 모태교인으로서 계속 말씀하고 접하고 살았지만 꿀보다 더 달다는 얘기를 말로만 이해했고 머리로만 이해했지 가슴으로 이해를 못했거든요. 요번에 골든벨 준비하면서 이렇게 외우면서 그 의미를 정말 깊이까지 들어가면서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꿀보다 더 달다는 게 왜 그렇게 성경 말씀에
울려라 골든벨! 울려라 골든벨!